카트게임에 들어와 봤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음, 이거 이렇게, 아, 이거, 아, 이거 들어오면 돼. 음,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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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 우와. 호. 오, 이런 데도 있네. 와. 아, 아, 이걸로 먹어. 어, 멈춰. 음. 음. 오늘은 끝까지 갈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거 걸어가면은 이거 마지막에서 죽던데 막. 응? 아, 벌써. 오씨, 잠깐만. 브레이크, 브레이크, 브레이크파스트. 이렇게 잘 나오고. 밖에서 계속 이상한 소리 들려. 근데 지금 제 채널 구독자가 서른다섯 명이거든요. 구독 좀 해주세요. 금방 끝나겠는데요? 오, 엄청 커. 엄청 크게. 브레이크 누를 필요가 없는데. 왜 이렇게 쉽지? 에? 왜 벌써 도착했어? 벌써 도착했어요, 여러분. 뭐? 뭐야? 뭐야? 바뀌었는데? 음.
아, 이게 뭐지? <laughs> 어떻게 된 거지? 어, 돌아갈 수 없나? 음, 음, 돌아가고 싶은데. 이것도. 어, 돌아왔다, 처음으로. 이거 다시 타고, 고난이도인데? 아씨, 고난이도인데. 일단 가보. 가봅시다, 가봅시다, 가보. 점프 있었는데. 뭐지? 야, 재밌네. 고난이도. 아, 이게 한 명이 깨면은 코스가 바뀌는 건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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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. 안 돼. 멈춰버렸어. 응, 오십 코인 있었다. 아니, 얘들아? 아니, 얘들아! 아니, 뭐 하는 거야, 얘들아. 이게. 아니! 야! 진짜. 빨리, 빨리, 빨리 가자. 아니, 브레이크 말고 빨리. 응.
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
안녕히 주무셨어요?
안녕히 주무셨어요. 아, 아 진짜 구구. 헤헤, 난 넘어왔지롱. 왜 안 가? 빨리 가라고! 음...
아, 오십 코인씩 내가 쓰고 있어, 지금.
아빠 오늘 비 와?
음, 오늘 비 안 온다는 건가? 우히! 겁나 재밌네, 저거. 음, 왜, 와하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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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하, 와하, 와헤, 와!
비가 올라나.
와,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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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왜? 어, 벌써 다 깼네? 음, 랄라라, 랄라라. 아주 여유롭네. 어, 두 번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? 응. 와하! 예! 이거지, 이거지, 이지, 까까맨. 어우, 진짜. 코스가 또 바뀌면 좋겠다. 코스 바뀌래! 어? 코스 바뀌는 게 아니구나. 뭐야, 좀 바. 아씨. 내가 먼저지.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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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 Push! 아, 아, 진짜. 에헤, 난 넘어. 야! 넘어갈 수 있는 걸 왜 방해하냐고. 푸시, 일단 밀어봐. 안 돼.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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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 Push. 아, 오케이, thank you. 뒷사람 thank you. Bye. 이거 똑같은 코스인데? 음, 붕, 삐용, 삐용, 삐용. 근데 왜 이거는 브레이크 구간이 없냐? 우와! 겁나 재밌어, 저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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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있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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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있거든? 밟아, 밟아, 밟아. 간다! 와!
어, 이것만 타고 오늘은 맞춰야겠네요. 음. 오오오오오. 음, 어, push, push. 아, push, push! 택시, push! 와, 왕, 왕. 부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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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릉. 삐용! 와! 안 돼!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